네, 안녕하세요. 지디넷코리아 조재환 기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아 자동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제 기아 자동차가 아니죠. 이제는 기아입니다. 자, 제가 촬영 전날 밤에 서울 양재동에 있는 현대차그룹 사옥에 가서 새롭게 탈바꿈된 기아 로고를 한번 담아봤어요. 한번 보실까요? 네, 지금 아이폰으로 지금 바뀐 기아차 로고가 부착된 현대차그룹 사옥의 모습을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요. 지금 무슨 뭔가 레이저 라이트가 지금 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기아차 로고가 공개됐다는 점을 축하하기 위한 레이저 라이트인 것 같습니다. 서울 양재동에 있는 현대차그룹 사옥에는 흰색 기아 로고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흰색은 정확히 폴라 화이트입니다. 네, 기아는 이제 더 이상 예전에 빨간색 모습을 많이 찾아볼 수가 없어요. 제가 영상을 보니까 앞으로 기아는 미드나잇 블랙과 폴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을 주로 활용한다고 합니다. 네, 기아의 로고가 발표되면서 많은 분들은 괜찮다, 멋있다라는 반응을 냈지만 또 다른 분들은 이 로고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거 질 아닌가? 에 대한 반응도 있었고요. 심지어 국내 방송국 KNN을 연상케 한다 라는 반응도 나왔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기아는 이제 앞으로 어떤 사업을 펼쳐나가게 될까요? 슬로건인 Movement That Inspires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데 제가 보도자료를 조금 한번 살펴보니까 아르투르 마틴스 기아 고객 경험본부장 전무가 또 이런 이야기를 했네요. 이동과 움직임은 인류의 끊임없는 진보와 발전 그리고 진화를 가능하게 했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이끌어낼 수 있는 영감을 주었다면서 이동성을 통해 사람들을 연결시키는 것은 기아 브랜드의 본질이자 사업 방향의 이정표로서 앞으로는 그 영역을 더욱 확장시켜 나갈 것이다 라는 게 바로 취지입니다. 이 같은 기아의 움직임은 테슬라와 좀 많이 비슷합니다. 테슬라는 지난 2017년 이전까지 영문 사명을 테슬라 모터스로 유지를 해왔는데요. 2017년 이후부터 자동차뿐만 아니라 다양한 에너지 솔루션을 또 펼쳐나가겠다는 의지를 담기 위해서 모터스라는 사명을 뺐습니다. 네, 그래도 저는 제일 관심이 가는 거는 바로 전기차입니다. 기아차에 따르면 오는 2027년까지 총 7개의 전기차를 출시하겠다고 하는데요. 그중 첫 번째가 될 모델이 바로 CV입니다. CV 같은 경우는 1회 충전으로 최대 500km 정도 달릴 수 있는 것으로 목표를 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정확한 주행거리 인증 수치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CV는 올해 하반기에 출시될 것으로 예측이 됐는데요. 일단 기아는 1분기 내에 차량을 공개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미리 공개를 해놓고 소비자들의 관심을 모은 다음에 하반기부터 차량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판매하겠다는 계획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네, 카림 하비브 기아 디자인센터장 전무의 발표를 들어보면요. 앞으로 출시될 전기차 이름들이 EV1부터 EV9까지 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특허 정보넷 사이트에 한번 가보니까요. 기아가 지난해 12월 말에 EV1부터 1, 2, 3, 4, 5, 6, 7, 8, 9 총 9개에 이르는 전기차 상호명을 출원한 것으로 제가 확인이 됐는데, CV가 이 중 어떤 명칭으로 출시가 될지는 아직까지 모릅니다. 어떤 분들은 EV4 아니면 EV5 정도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실 텐데요. 준중형급의 CUV로 알려진 만큼 어떻게 보면은 조금 적은 숫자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예상 외에 높은 숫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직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1분기 차량 출시 때까지 어떤 이름을 출시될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CV도 현대차 그룹의 신형 전기차 플랫폼인 eGMP가 탑재가 된다고 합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많은 분들이 기아 전기차에 대해서 기대를 하실 겁니다. 아직까지 구체적인 디자인이 나오지 않았고요. 또 실내 디자인은 어떻게 나오는지 모릅니다. 가격도 아직까지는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요. 기아가 이달 말에 또 발표를 할 때 디자인 방향성도 공개를 한다고 하니까 이때 출시 예정인 전기차들의 디자인이 어떤지 살짝 봤으면 하는 바람은 있네요. 네, 저는 지금까지 지디넷코리아 조재환 기자였고요. 네, 다음에 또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